기묘일주 2024년 운세 신약 사주 보겠습니다. 기묘일주 올해 갑기 합토가 굉장히 좀 중요한 작용을 해요. 정관과 합을 하기 때문에 정관의 그 복이 있고요. 기묘일주가 이렇게 신약했을 때 이렇게 목이 강한데 이 목을 내가 갖다 쓰느냐, 목에 눌리느냐, 이걸 좀 봐야 되는 거예요. 일단 신약사주는 어떤 거냐, 이게 이제 지금 기묘일주의 상이란 말이에요. 물상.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애를 키우듯이 이렇게 이제 쓰러지지 말라고 꼭꼭 누르면서 이렇게 잡고 있는 그런 애쓰는 모습이에요. 사실 기묘일주의 물상이. 봄에 태어나신 분, 봄에 태어나신 분도 신약입니다. 가을에 태어나신 분도 신약이고요. 겨울에 태어나신 분도 신약사주입니다. 이런 신약의 환경이 갑진이라고 하는 올해의 운을 만났다라는 거죠. 먼저 이 스크린으로 한번 느껴보면 더 쉽다. 하나씩 보겠습니다. 가을에서부터 겨울, 봄, 그러니까 양력이에요. 양력 8월에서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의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4월과 10월, 1월은 이제 제외하셔요. 기묘일주가 봄에 태어났다. 내가 그렇지 않아도 내 밑에 나무를 이렇게 심으라고 참 고생이 이제 있는 상황인데 나무 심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내가 이제 흙인데 흙을 뚫고 막 엄청나게 아우성을 치면서 이제 이 씨앗들이 흙을 뚫고 나와서 흙의 영양분을 쪽쪽 빨아먹으면서 이렇게 자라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야. 이 흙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굉장히 일이 많아. 원래도 그래. 내가 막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일을 하나 더 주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이 이제 뭐냐면 뭐 승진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책임, 그러니까 승진이 된다는 건 뭐예요? 더 많은 책임이 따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갑기합토가 돼서 이 갑진의 그것을 내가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인정받아서 좋지만 책임 있게 그걸 다 일을 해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뒤로 갈수록 굉장히 힘이 빠지게 되어 있어. 그래서 그게 이제 관이라고 하는 거, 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직장이나 또는 이제 주부 생활을 한다 그러면 남편 문제라든지 아니면 뭐 신경 써야 될 그런 어떤 문제가 이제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공사다망하다. 그러니까 그게 흉이냐? 근데 흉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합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정관이거든. 그래서 내가 마음에서도 내가 좀 전체를 위해서 받아들여야 되겠다. 수용해서 그걸 해결해야 되겠다. 뭐 시어머니 문제라든지 자식 문제라든지 뭐 집 문제라든지 뭐 남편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힘들지만 더 문제를 해결해야 되겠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이에요. 부정적이진 않아. 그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사주는 이게 8글자를 보지 않고는 정확하게 또 이게 찝을 수는 없어. 그러니까 아, 봄에 태어나신 분들은 대충 아, 내가 일복이 있는데 아, 일거리가 또 많이 들어오겠구나. 그러나 그게 그렇게 싫은 건 아니다. 명예는 오니까. 그러나 이제 돈은 좀 안 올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길과 흉이 함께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가을이나 겨울에 태어났다라고 하면 기묘일주가 올해 분명히 도와주는 귀인이 나타납니다. 흉이 있어도 길이 분명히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상사라든지 내 부모라든지 배우자가 됐든 형제가 됐든 친구가 됐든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 귀인이 꼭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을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뭔가 힘들거나 문제를 해결해야 되거나 아니면 내가 좀 원하는 거가 있다라고 하면 help를 하셔야 돼요. Help 또는 내가 먼저 알려야 돼요. 나를. 어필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애 같은 경우는 불리하거든요. 그런데 올해는요, 그런 부분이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를 알려라. 그러나 이게 수기가 많을 때는, 물이 그러니까 많을 때 사주에 돈 관리를 좀 잘 해야 돼요. 돈이 좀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차피 돈이 조금 나가기 때문에 이왕이면 좋게 돈을 쓰는 게 좋겠죠. 막 돈을 억지로 이렇게 빼앗기는 게 아니라 막 다리 다쳐서 아니면 뭐 누가 내가 기분 좋게 먼저 좋은 곳에 먼저 지불을 하면 그게 이제 살풀이가 됩니다. 신약한 기묘일주 올해요. 개운 오행은 토입니다. 그래서 신약하기 때문에 토기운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 그리고 화기운도 굉장히 좀 도움이 돼요. 본인의 사주에 토나 화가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대운에 그런 게 들어왔을 때 되게 이게 좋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내 배우자가 이제 이렇게 토나 화가 많을 경우에 그 배우자와 협업해서 오래 가시면 훨씬 더 좋다. 그리고 개운 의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운 의식이라는 건 내가 생각 하나 이렇게 바꾸면 또 개운된다라는 거예요. 개운이란 운을 열어주는 거예요. 분명히 올해는 귀인이 나타나니까 내가 긍정적이고 수용적인 마음으로 항상 생각하고 있으면요, 분명히 그 길을 내가 복을 받을 수가 있는 해다. 이거를 잊지 마시고 주변을 많이 잘 살피시고요. 그리고 건강 개운인데요. 토가 신약하면요, 위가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해같이 이렇게 바쁘고 막 신경 쓸 게 많고 또 내가 맡은 책임이 커졌는데 그거를 해결하려면요, 신경성 위장병에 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위에 좋은 게 많지만 이제 저는 알로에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신경성이기 때문에 항상 자기 전에 이완하고 주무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뭔가 자기가 이렇게 좀 이완이 잘 되는 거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반신욕을 많이 좀 추천드립니다. 족욕도 괜찮고요. 네. 그래서 음식을 잘 가려 드시고 그 비위를 잘 지켜야 한다, 올해는. 그리고 개운 돈복은 등산을 좀 많이 가십시오. 그래서 토기운을 많이 받기 위해서 등산을 가셔서 내 근력을 많이 키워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산림욕도 굉장히 좋고, 그리고 황토방, 이제 찜질방도 황토가 있는 찜질방이 훨씬 운에 더 도움이 되고, 그리고 도자기 그릇, 도자기 소품 이렇게 집에 인테리어로 이렇게 해놓으시면 그게 운을 불러와요. 그래서 도자기라고 하는 거는 아주 고온의 흙을 구운 거잖아요. 그래서 올 한 해 나를 좀 지켜주고 좋은 풍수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 이게 100%는 아니지만 분명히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그리고 맨발 산책하시면 건강운도 올려주고요. 돈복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공통적으로 아직 입춘 전이기 때문에 요거 꼭 실천하실 수 있도록 말씀을 지금 다 드리고 있는데요. 입춘 전날, 입춘이라고 하는 건 2월 4일이 입춘이란 말이에요. 그거 전날 대청소하시고 그리고 깨끗하게 목욕을 하시면 좋아요. 이거는 풍수 전문가분들이 많이 얘기하시죠. 이게 청소라고 하는 것은 내 몸에 폐와 대장의 운을 올리는 거예요. 그게 금기운이거든요. 금기운이라는 게 정화하는 거고 교통정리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런 기운이 되어졌을 때 돈복도 올라가고 내 건강운도 좋아지고 올해 한 해가 편안합니다. 근데 그게 매일 하면 좋지만 한 해가 정확히 바뀌는 그 입춘 전날 해서 그러니까 입춘일 이후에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그러면 복이 다 나가요. 그러니까 입춘 전날 깨끗이 대청소를 해서 뭔가 내가 못한 것들을 다 마무리하고, 그리고 그 다음 해죠. 그러니까 2월 5일 날 새벽에 이렇게 입춘 대길이라고 해서 써놓으시는 것도 좋은데, 그게 조금 이제 주변에 신경이 쓰이시면 그것까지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입춘일 당일날은 좀 일찍 일어나셔서, 네, 좀 새해를 이렇게 일찍 준비하시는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2년의 그 작년과 올해를 아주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좀 중요하니까.